이제 1%의 가능성이라도 대비하기 위해서 궁금하면은 와 한번 내가 자세히 알려줄게. <laughs>
자,
그리고 실제로 계엄이 된다면은 제일 무서운 게 표현의 자유 이런 거 싹 없어지잖아요.
앞세워서 뉴스공장 다스뵈이다 뭐
네.
대한뉴스.
대한뉴스 뭐 이런 거 싹 다 없어지는 거야. 싹 다. 싹 다 없애고 겁은 잡혀갔다 와야지. <laughs> 외유.
그럼 뭐 외유.
급 외유. 급 외유 해본 적 있어?
저 따라가도 돼요? <laughs> 나 해본 적이 없어.
<laughs>
<laughs> 준비는 해놓을게요, 제가. <laughs>
가방은 미리 싸놔. 가방은.
아, 가방 미리 싸놓.
아무것도 없이 몸만 가는 거예요, 그냥.
예. 아.
급 외유 내가 어떻게 하는지 알려줄게.
<laughs>
나를 미끼로 공항에서 버리려고 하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 같이 가다가 나만 넘기고 막, 예.
급 외유는 아무도 몰라야 돼요.
나도 모르게 간다는 얘기야. <laughs>
그러네. 혼자 간다는 얘기야.
아무도 몰라야 되면.
혼자.
급 외유는 아무도 몰라야 되는 게 핵심이에요. 예. 비행기표 내가 어떻게 샀을 것 같아?
공항 가서 샀다.
공항 안 샀어. <laughs>
찍었는데 맞았네.
현금으로?
당연하지, 현금으로. 도착해서 제일 빠른 비행기 타고 간 거야. 자세히 얘기해줘.
<laughs> 아, 재밌네, 재밌어.
<laughs>
아, 요건 재밌네. 재밌네.
이런 거 해본 사람 많이 없어.
근데 탈출 루트를 밝히면 안 되죠.
아니, 그냥 인천공항 가서 제일 빨리
아껴두셔야지.
아니, 그러니까 제일 빠른 비행기가 어디로 갈지 어떻게 알아?
가는 비행기 타라니까.
아, 그러네.
<laughs>
아.
넌 영화를 그렇게 많이 봤는데 지금.
공항에 가서 아는 거야, 자기의 목적지를.
아니, 나 너무 당황스러워서 그래. 이게 내 인생에 이런 일이 생길 거라고는 <laughs> 한 번도 생각을 안. 야, 가족들한테는 뭐라고 하고 가요?
어. 가족들도 모르지.
아, 몰라야 되는구나.
간 다음에 연락해야지. 간
몰라야 되는구나.
그렇지.
다음에.
아.
우리 아버지 나중에 빨리 들어서 감옥 가라고 그랬다니까.
너 거기서 뭐 하냐?
<laughs> 우리 아버지 처음에 엉뚱한 도시에 떨어질 수 있어요. 비행기가 그걸로 가니까. <laughs> 그게 제일 빠른 비행기니까.
여행 유튜버로 변신?
<laughs> 그래서 거기서 떨어져가지고 다시 비행기를 타고 또 내가 가고 싶은 도시로 갔지.
여행 유튜버로?
주진이도 이제 그 외유잖아. 같은 날 떠났는데 걔는 조금 늦게 와가지고 다른 비행기야. 그래가지고 걔는 또 다른 도시로 갔어. <laughs> 야, 너는 어디로 갔냐? 그래가지고 <laughs> 나중에 만났어. 신장식 의원님도 바로 간다고 봐야지. 의원님은 이제 바로 구금된다고 봐야지. 그런 세상이 오기는 힘든데, 그래도 이제 1%의 가능성이라도 대비하기 위해서 궁금하면은 와 한번 내가 자세히 알려줄게.
가봐, 가. 그런 일 없어요. 네.
<laughs>
자.